새해가 되면 괜히 이런 말이 나옵니다. 아, 또 한 살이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몇 살이냐가 아니라 얼마나 빠르게 늙고 있느냐입니다. 최근 건강 분야에서 자주 언급되는 개념이 바로 저속노화입니다. 노화를 막는 게 아니라 노화의 속도를 늦추는 전략이죠. 저속노화의 출발점은 식사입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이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혈당 스파이크입니다. 혈당이 빠르게 오르내리면 체지방이 늘고 염증이 증가하며 각종 만성질환 위험이 커집니다. 그래서 설탕이 많은 음식, 정제 탄수화물은 줄이고 통곡물, 채소, 생선, 견과류 위주의 식사가 권장됩니다. 운동 역시 중요합니다. 하지만 무조건 세게 많이 하는 운동은 오히려 몸을 빨리 지치게 만듭니다. 스트레칭, 유산소, 근력 운동을 균형 있게 그리고 꾸준히 하는 것. 이것이 저속노화 운동의 핵심입니다. 수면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뇌와 면역, 호르몬 균형까지 모두 무너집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규칙적인 수면 리듬. 이것만 지켜도 노화 속도는 달라집니다. 마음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스트레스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몸을 가장 빠르게 늙게 만듭니다. 명상, 호흡, 사람들과의 관계, 그리고 스스로를 받아들이는 태도까지. 이 모든 것이 저속노화의 일부입니다. 노화를 늦추는 비결은 특별한 한 가지가 아닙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가장 쉬운 것부터 바꾸는 것. 그 작은 선택이 십 년 뒤의 나를 만듭니다.